안녕하세요, 이모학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자, 그리고 이제 모견들이 다 이번 봄에 강아지들을 낳고 올 한 해, 올해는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일 년에 한 번 강아지를 낳고 또 뭐 후반기에 또 그냥 강아지 발정 왔다 그래가지고 또 교배를 시키지 않고 일 년에 한 번만 강아지 새끼 낳고 또 일 년에 한 번, 한 번뿐만 아니라 어, 요, 뭐, 이제 백구하고 항구 이런 게 별 큰, 큰 저기가 수요가 없다. 예약하신 분이 없다. 예약이. 강아지 필요한 분들이 예약이 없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이제 교배를 안 시킵니다. 이제 필요에 의해서 교배를 시키고 수요가 있으면은 수요도 없는데 그냥 강아지를 무조건 만들어 내 가지고 여기저기 뭐 주, 오더가도 뭐 줄 데가 없어 가지고 막, 어? 그래가지고 막 중개가 돼. 중개가 돼가지고 분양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뭐 그 저 개장사들 막, 어, 거기다 이렇게 막 넘기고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무랑아, 무랑이 털갈이가 좀 늦다 너. 어, 어떻게 이제 겨울 되니까 털갈이를 해? 가을 되니까. 아유, 그냥 며칠 전에는 그냥 이 강아지들을 그냥 풀어놨더니 저 깨딴 여기 좀 지저분한 거 양해 바랍니다. 다 치울, 치우려고 모아놨어요. 깨딴을 물고 막 돌아다니고 이놈들이 이 깨가 얼마나 귀한데 깨딴을 물고 저기 하네 아주. 막 다시 여기 그냥 박살 내놨어. 여기 봐봐. 깨, 깨떼, 깨떼지, 깨떼. 깨떼를 물고 다 털어, 털어. 이 깨 봐, 이거 깨 바닥에 흘린 거 깨. 막 이런 거 막 물어뜯고 잡아 의자 넘겨트리고 아주 그냥 제가 지금 막 종이나 뭐 이런 거 비닐 이런 거 찢어 놓은 거 다 버렸어요. 다 치우고. 아직도 남아있네 이게. 어? 얘들아, 귀한 깨 여기서 이제 깨 싹 나겠는데 이제 이런 거 좀 하고. 곰준아, 네가 대장인데 애들 못하게 했어야지. 일로와, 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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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아이고, 이리와. 우리 장군이, 장군이, 어이구, 장군이, 토리, 우리 금룡이, 칙순이, 왕순이 이리와. 왕순아, 어이구, 우리 장군이 멋있다. 응. 제가 아끼는 개들입니다, 다. 응. 금룡 일로와. 금룡, 금룡아. 야, 임마, 너, 금룡아, 너 뭐해? 누나야. <laughs> 아이고, 이거 봐라, 웃긴다, 이거. 우리 곰순이 엄마, 곰순아. 어, 좋아가지고. 자, 배 깔고, 배 깔고 다 쉬어. 쉬어. 차려.
쉬어. 옳지. 탄철이, 탄철이 산책 좀 가자고 난립니다, 지금. 저건 탄철이 소리예요. 깍깍깍 이 소리는 개들마다 소리가 다 다릅니다. 탄철아! 탄철아, 강아지들 이렇게 핥죠, 막 핥어. 맛있는 거 좀 달라 이 말이지. 음. 잠깐 기다려. 내가 좀 이따 줄게. 또 와. 음. 기다려. 우리 토리하고 얘네도 아주 윤기가 잘잘 흐르네, 아주 털이. 응? 모질이, 모세기 아주 그냥 기름이 잘잘 흐르네. 조이, 조이, 조이야. 조이가 막 이 발정이 그 이제 교배 시기가 딱 됐는지 막 자기가 막 수컷들한테 막 가가지고 꼬리치고 막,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얼른 가서 그냥 제지해가지고 좀 오래 감금 생활 좀 했죠. 조이 일로 와. 조이. 그렇게 종족 보존의 그 보존의 그 원칙을 아주 그냥 저기 하려고. 조이. 일로 와, 금용 일로 와. 금용. 우리 칙순이 뭐해 여기서? 뭐해? 칙순아. 이렇게 막 아직 몸도 다 의자 똑바로 놓자. 몸도, 몸이 다 이제 회복도 안 되고 했는데 또 발정이 왔다 그래서 교배를 시키질 않습니다. 봐봐. 아직 야유였잖아. 털도 다 빠지고 털갈이에서 물론 그런 탓도 있는데 이, 이 황순이, 얘 저기죠. 어, 황순이 낳고 얼마 안 됐어. 황순이도 강아지 아직. 근데 또 발정이 와가지고 또 교배를 해서 새끼를 내야 되겠습니까? 응? 너도 좀 자제 좀 해. 무슨 욕심이 많어. 어? 본능이야? 그래도 안 된다. 본능이라도. 응? 안 돼. 조이야. 조이. 봐, 이거 말, 그냥, 야인 거 봐. 몸을 회복해야지. 응? 그래야 또 가, 좋은 강아지가 또 나오고. 몸이 막 부실해. 부실한데 거기서 또 강아지가 또 나와. 얼마나 영양을 뺏기겠어요. 거기서 나온 강아지가 좋겠습니까? 좋은 강아지가 나오겠어요, 그게? 응? 깨 한 단은 다 박살냈나 본데, 애들이. 깨 한 단. 응? 깨. 다 아주 다 바스러져 있네. 금룡.
이봐, 조이. 조이야. 조이야. <laughs> 아이, 장군이는 이제 좀 있으면 무섭겠다, 아주 그냥. 등치가 아주 엄청 커지네. 응? 응. 칙순아! 칙순이 머리가 그냥 장군이, 장군이 입에 들어가 버리네. 알았어, 기다려. 장군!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일로와. 장군 일로와. 어이, 우리 장군이. 칙순이하고, 증도 칙순이하고 둘이 칙순이끼리, 암컷끼리 그러네. 쬐끄만 칙순이 요 막내가. 그, 이제 막, 요즘은 이제 내눈박이들이 이제 굉장히 유행이죠. 한, 저희, 저희는 한 십몇 년 전부터 벌써 한 십, 벌써 한 십, 한 오, 육 년 됐네요. 그 전부터 이제 내눈박이를 이제 분양받아가지고 국교협회 우무종 총재님한테 분양받아가지고 키우기 시작했죠. 그때도 이제 내눈박이의 그 중요성을 이제 많이 강조하셨어요. 근데 이제 내눈박이를 암컷, 수컷 두 마리를 키울 필요가 없어, 사실은. 어. 조금 실증이 나, 두 마리를 키우면은. 이왕이면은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이왕이면은 이제 내눈박이 암컷이든 수컷이든 한 마리 있고, 그 다음에 황구를 키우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음. 내눈박이에다 백구를 키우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사실은. 음. 백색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유전적으로 백색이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좀 열성화가 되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백구 갖고 번식은 안 합니다. 흑구하고 그냥 그 내눈박이 사이에서 나오는 거, 유색견 사이에서 나온 백구, 그런 거는 제가 이제 쳐주죠. 어, 바람직하다고 하고, 또 그 백구 갖고 번식은 또 안 해. 또 아무래도 백색의 유전 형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 칙순 일로 와봐. 칙순아, 우리 막둥이 칙순 일로 와. 칙순, 칙순아. 응, 가만히 있어. 알았어. 자, 애들 간식 좀 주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잠시 정지합니다.
잘 먹네. 이제 몇, 어젠가 그저께부터, 그저께인가? 저녁, 그 저녁하고 아침에 공기가 다르더라고요. 어, 감기 조심하셔야 되고, 환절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가을 되면 또 이제 이 농촌에서는 막 배추들 엄청 심어요. 배추. 배추 심고, 또 양배추 심고, 벌써 심은 데도 있겠네. 벌써 이제 고구마 수확하고, 벌써 수확 한 데도 있, 있고, 고구마가. 여기가 이제 양파도 많이 심지만 전남 무안이라는 곳이 양파를 어마어마하게 심어요. 그 인근에도 이제 또 인근 함평이나 뭐 영광 뭐 이런 고창 이런 데까지도 이제 다시 양파를 심더라고요. 요즘은 기후가, 기후가 이제 겨울에도 이제 따뜻하니까. 어, 여기는 이제 가을, 가을에 심어 놓으면 겨울에, 겨우내 자라는 거예요. 양파가 겨울에 자라. 커, 겨울에도. 그래가지고 양파가 되고, 그 다음에 고구마를 어마어마하게 져요. 고구마 농사를. 근데 모자라서 못 판다 그러네. 그 엄청난 양의 고구마가 모자라답니다. 어, 고구마 소비가 엄청난가 봐. 고구마도 많이 맛있어요, 요즘은. 그리고 또 이제 고구마 저장 기술이 좋아져 가지고 뭐 거의 일 년 내내 가는 것 같아요. 고구마가. 고구마 보관이 일 년 내내. 어? 여차하면 이게 썩어버리거든. 이게 잘못 저기 보관만 조금만 잘못하면 고구마는. 근데도 이제 잘 보관이 되고. 조이야. 어. 여러분들 그 보시기에도 우리 조이가, 어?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말 야유였는데 저런 개에다가 교배를 시켜가지고 또 새끼를 갖게 하고 싶습니까? 어? 어, 보시면 이제 발정 그 저기 저기 배란 시기가 금방 끝난 느낌이 딱 와요. 어. 그러니까 수컷들이 큰 반응은 안 보여. 저희도 적극적으로 그 수컷들한테 가서 대시를 안 해. 자기가 안 가, 이제 갈 일이 없어. 좋아서 막 수컷이 막 좋아, 사람같이 막 좋아서 막 이런 게 아니라 때가 되면은 수컷한테 가고 그냥 뭐 가까이 갈 일이 없어요. 수컷하고. 자연에서는 그렇죠. 저런 야인 개 봄에 새끼를 낳아가지고 새끼를 낳아가지고 어?
장군이 뭐하냐 임마. 고모다 고모. 줘봐. 조이가 엉 하잖아. 까불지 말라 이거죠 지금. 조이가 엉 해. 싫다는 거죠 지금. 어? 어린 것이 아주 그냥. 장군이 너 이제 너 엄마하고 또 이거 저 토리하고도 분리해야겠다. 안 되겠다. 불안하다. 장군이 한 공간에 있으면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뭐, 진돗개는 뭐 자기가 알아서 뭐 자기 뭐 저기 혈, 같은 혈통하고는 교배를 자기가 안 하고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그거. 어. 환경만 주어지면은 교배가 됩니다. 그거 다 거짓말이고 개들한테는 윤리라는 게 없습니다. 자기 부모견이고 자기 엄마라서 뭐 그런 게 없어요. 개들은. 어? 거짓말이에요, 다 거짓말. 여건만 맞으면 자연의 자연의 조건에 여건만 맞으면 조건만 맞으면은 다 종족 보존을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오늘 말씀은 아, 암컷들이 발정 시기를 다 넘겨서 이제 마음 놓고 풀어놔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맞지? 조이야. 너 그전에 막 저 금이한테 가서 막 꼬리치고 그러더니 이제는 금이 옆에 가지도 않네? 응? 때가 지났어요? 그래. 몸, 몸, 몸 생각해라. 조용히. 이렇게 얌전하네? 그전에는 막 오라 그러면 안 오고 막, 막 무량이한테도 가고 막 조이한테 가고 막 도망 다니더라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새끼를 가지려고 제가. 응? 자기가 새끼를 갖고 싶어가지고 본능적으로 막 몸이 막 지시를 하는가 몸에서 명령이 내려. 어? 교배해라, 교배해라. 계속 유전자에서 이 막 저기 알림이 와. 띵띵띵띵 하고. 그러니까 얘가 어쩔 줄 몰라 하고 막 수컷들한테 가더라고. 근데 지금은 안 가. 지금은 정지, 정지가 계속 돼. 아무 감정이 없어. 무반응, 무반응. 이렇게 명령이 내려오지. 무반응으로. 반응이 없어. 몸 추리고 건강하게, 너도 건강하게 살아야지. 새끼만 자꾸 나면 뭐 너 몸 축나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